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이명실티비의 명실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대망의 선배이기도 하고 또 저희 언니하고 나이가 동갑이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볼 때 저보다 아래인 줄 알았어요.
그래요? 음. 아, 우리 형제간 같지 않소, 생긴 게?
<laughs> 예, 제가 나영 언니를 이렇게 또 초대해봤습니다.
응, 응, 응. 네, 북나영티비 나영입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명실 씨를 예, 속초에 와서 만났어요. 예.
예, 아, 오늘은 내가 계속 이 유튜브로만, 예, 영상으로만 이렇게 언니를 봤거든요.
응,
그래서 사실은 오늘 처음 보는데 별로 그렇게 낯설지도 않고, 어, 옛날부터 알은 것 같아요.
그래요? 어,
왠지 전생에 보기가 뭐, 아, 그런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자기 성격이 나랑 비슷해. 어, 어, 덜렁덜렁하는 성격이라서 나는 말 안 하고 센니 막 이런 이런 성격은 나는 나도 싫어하거든.
예.
막 덜렁덜렁하고. 아, 군대 갔다 온 거 안 해도 군대 성격 같아.
아, 저는 배를 타던 배놈 돼서래요.
제 쌈이 같아. 어, 배를 탔다고.
예, 예.
수산삽소?
아니, 아니, 전 수화사 북한만 해운부 산하 해운사업소.
그럼요. 아, 제복 입고 배 탔는데, 아, 어, 어, 해운부 쪽에.
예, 아, 그렇죠. 우리도 제복 입었죠. 예, 예, 공민증 군대였습니다.
그러면 외국으로 막 왔다 갔다 하는 배잖아, 이게.
근데 이거는 외국은 어, 무역배라고 해가지고 여자가 탈 수 없어.
응. 음, 음, 어.
근데 우리는 그 대신 국내로 왔다 갔다 하지. 그래서 국내로 다니는 무역배라고 하면 간단해요.
야, 근데 북한은, 우리나라는 이제 요즘에 이제 내가 뉴스를 보면은 우리나라는 이제 바다도 다 이제 개개인 자기 저기 배를 가지고 고기 잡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지금 바다 쪽도 보면은 그 일하는 사람들이 없대요. 배를 안 탄단 말이에요.
근데 북한, 어, 그렇지.
대한민국은 다 외국인들이 와서 지금 배 타고 하는데 그래서 아무리 저기 그게 돈을 많이 준대도 배를 안 타고 이러는데 북한은 반대잖아.
음, 맞아, 맞아, 맞아.
배를 탄 집이면 잘 살아.
어깨에 힘이 있지.
그래서 남편이 배, 배 타는 사람이거나 뭐 뭐 응? 어부 뭐 뭐 이런 집은 잘 살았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어, 힘- 힘과 능력이 있으면 그 집안 자식들은 배를 탔거든요.
응. 가부 잘 살듯이. 응, 응. 그러니까.
근데 나는 또 여기서 여기 사실 북한에서 나는 여자가 군대 나갔다 오는 거에 대해서는 그렇게까지 저는 별로 어, 안 했지.
응. 특이하다고 생각을 안 했지.
근데 여기 와서 군대 갔다 온 분들이 막 이렇게 나 그래서 언니는 딱 볼 때 저는 되게 화면이 좀 약간 세게 나오는데 실물 딱 보니까 되게 다 끝나고 나오고 여자 같아요.
그렇지. 응, 응,
아주 귀엽고 아 실물이 잘 나와요 확실히. 그래가지고 근데 군 출신이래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거든요.
응,
근데 또 군 출신도 북한도 여러 가지 병종이 있잖아요.
응. 그렇죠.
우리 안혜경 씨처럼 뭐 간호사 했다든지.
응, 응.
근데 고사총은 정말 여기만은
총부대, 응. 여자들은 옛날 옛간에서 다 해안가 쪽에 고사총 부대에 많지.
예. 그 사람은 굴간 지키던지 수도 수도를 지키던 이렇게 이런 거 하는데 그분들이 삶이 나는 너무 힘들다고 알고 있거든요.
응, 맞아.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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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야, 그 군대 옛날 같을 때는 그 고난행군 이전에는 그래도 여군들이 좀 멋지고 어, 어디 가면 그 다나시고 짝짝 다니면 부러워하고 막 그랬는데 고난행군을 겪으면서 북한의 여군들이 그냥 거지떼 같잖아.
음, 그렇지, 어.
그 돈, 그, 그 금방 나온 애들이 막 그냥 막 최재해가지고 더운데도 막 이리 이러고 어디 뭐 뭘 저기 도둑질하러도 다니고 진짜 굴가 안 지키는 애들은 진짜 그런 그런 부대는 그러니까 우리 부대 우리 부- 우리 부대 안에도 그러니까 우리 군단 안에도 굴, 굴가 안 지키는 애들이 있어요.
음,
부- 부대가 있어요. 그 철다리 굴간 뭐 이런 거 지키는 그 부대가 있는데 그런 부대는 진짜 더 힘들었지.
그렇지, 그렇지, 어.
먹고 사는 게 힘들었지.
야, 나는 우리 우리 사회에 있을 때 이런 말이 있어요.
응, 응, 응,
군대 막 가잖아, 여자들이. 그러면 어, 통신병, 이 뭐 간호사, 뭐 그런데 가면 호위국 이런 데 가는 건 힘 있는 거.
응. 간호사. 응, 그렇지.
제일 힘없고 백 없는 사람들이 고사총으로 간다고.
해양, 맞아.
우리는 해안 이런 건 잘 모르고 하는 고사총으로 간대서 저희 아시는 분 언니가 서- 평양에서 복무한 데서 제가 평양 갈 때 이거 심부름을 갔거든요.
응, 응, 맞아. 응, 응, 응.
그런데 나는 그렇게 산골 산골 상원군이라 해가지고
상원, 세멘트, 세멘트 공장, 평남, 평안남도 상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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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거기 농장이 거기 매 사실 농, 목장이 있더라고. 그거까지 가는데 나는 세상에 평양에 그렇게 두머리 산골 있는 거 처음 봤어.
그, 이제, 평양시가 이 시로 됐지만 옛날엔 평안남도 상원군 그 유명한 세멘트 공장 있는 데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거기 갔는데 거기 또 부대가 있는데 여자들만 빠글빠글.
맞아. 응,
근데 우리 우리 평양이라든가 청진 이게 시내면 여자들이 다 났으니까 테트론 그 군복에다가 딱 얼마나 멋있어요.
응, 저저 방어사령부 산하는, 응.
근데 거기 가면 면으로 무릎이 다 나오고 세상에 여자게 너가 다 이게 뭐 마야 어디서 속도 좀 청이 녹는다 더 더 해.
맞아, 맞아. 저는 돌백대, 맞아. 응.
깜짝 놀랐잖아. 난 거기 서서
일반 병은 그렇지. 정복 자체가. 군관 되면 그래 대트론복이래 되는데 일반 병은 그냥 면복 같은 게 무릎이 나오.
어. 근데 그런 데서 어떻게 군사복무했어요?
나는 그래도 이제 좀 그 내 대해서 이제 우리 명실 씨는 잘 모를 거야. 나는 좀 특이한 그 북한에서 유명한 군인 집 출신이라서 예, 좀 소문난 집이었잖아.
아,
내 스토리 보면은 나올 거야.
아, 예, 봤, 뭐, 보긴 봤어.
예, 그런 그런 집이라서 그 군복무를 그래도 나는 그 쉽게 한 케이스고 그리고 이제 내가 딱 전역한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고- 고난의 행군이 시작되면서 군인들이 이제 막 진짜 너무너무 막 힘들고 많이 이러는 때 됐지.
음,
조금 나은 게 저는 그래도 사단사령부 산하에 있는 직속 어, 중대라서 어, 우리는 좀 나았긴 나았지.
아,
그래서 우리 부대에도 이제 굴간 지키고 철다리 지키는 그런 애들 보면은 진짜 산 거지 산 거지도 아니지. 너무너무 불쌍하고 애들이 새까맣고 손도 막 겨울에 다 터가지고 다니고 응, 막 그랬어요.
근데 북, 어머나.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러니까 제가 알고 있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뭐 이게 보편적이다. 북한에는 군대면 사실 토벌 때 나갔잖아요. 도둑놈들이잖아요.
군복이 그냥 도둑질하는 옷이지.
예.
응.
더군다나 우리 청진 같은 데는 육군단에 불세로 해산됐어. 그래서 구군단이 생겼는데 앞에서 막 들어오더라고 사람들이.
없어졌어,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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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근데 우리 데가 얼마나 훔치는지.
응. 새로운 데 가면은 또 그렇지. 원래 있던 데도.
근데 사실은 정말 여군들도 훔쳐요.
응. 아유, 훔치지. 내가 훔친다니까 나는 이제 그 군관학교 졸업하고 와서 이제 정치돈으로 하다가 이제 전역을 했는데 그 전까지는 그래도 배급을 좀 주고 뭐 이렇게 때문에 게다가 전역할 때쯤 내가 전역할 때쯤 돼서 이제 내가 구십칠 년도 전역했는데 그때쯤 이제 고난행군이 막 빡세게 오면서 이제 막 그때도 막 힘들었단 말이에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건 팔십 년대니까. 어.
그래가지고 내가 응, 나 중, 전역 중이로 중했잖아.
그럼 장교 출신이구나. 아, 어.
전역해 하는데 에, 이제 우리 중대 애들이 정치돈이 전역하는데 도중 식사를 싸줘야 되겠는데 이거 어 변도 가면은 한 삼 일분 써야 싸야 되잖아.
도중 식사. 아, 정말. 그래도, 어. 그치, 그치.
나머지 더 가지고 가져도 쉬니까 도중 식사를 싸줘야 되는데 삼 일분 싸줘야 되는데 이제 그 반찬이랑 막 이런 게 막 하는 게 그러니까 그 밀가루를 사다가 까베기를 까베기를 이렇게 튀어가지고서 이제 봉다리 봉다리 이렇게 해서 삼 일분 이렇게 해줬거든.
음. 음, 아.
그래서 나는 나오는 날에 애들이 이제 도중 식사를 가져왔는데 아니 이 비싼 거를 얘네들이 까베기를 야 이거 어떻게 해서 했냐 하니까 훗날에 내가 알았어. 집에 다 온 다음에 그냥 지도동지 그냥 우리들이 성이고 이러기다.
까베기가 무슨 이론이잖아. 어,
아니지. 그때 당시는 오원이었지. 내가 전역할 때는 하나 오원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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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있었습니다.
찹쌀 까베기 어 오원이지.
어, 어,
국수 한 그릇 오원 막 했잖아. 아 십 원 했잖아.
어, 어, 맞아.
응? 응.
어, 맞아, 맞아. 어, 네, 어, 어, 어.
잎살 잎살 한 킬로 육십 원 할 때 내가 봉급이 팔십 원이었어. 중위 봉급이.
한 킬로에, 한 킬로에 백이십 원 했겠지.
어 아니 육십 원 할 때는 전역하고 왔다고.
아, 아.
그래 내 군대 동화로 가자는데 그 동화 팔라 나가니까 삼백 원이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내가 그래서 야 기가 막혀가지고 내가
아, 그러면 군부대에서 올 때 많이 가져와야지.
그래 가져왔지. 그 가져왔는데 이제 가는데 이제 도중식사를 해줘야 되는데 얘네들이 이제 뭘 훔쳐왔냐면은 장마당에 가서 이제 밀가루랑 기름이랑 사다가 이거 좀 까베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돈이 없잖아. 그러니까 지네들끼리 나가가지고 그때 당시 내 전역할 때쯤 되면은 고난 행군이 막 시작되면서 구리, 알루미늄 이거 막 바꿔치기 하고 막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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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일 킬로그램당 밀가루 막 사 킬로그램 막 바꿔주고 막 그랬어.
아, 그치. 구리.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치. 거기 구리가 이러있지. 음,
장마당이라 이거 아는 데서 어, 열, 연결이 돼서 가면은 그러니까 밀가루를 얘네들 사야 되니까 밀가루를 구입하기 위해서 얘네들 뭘 훔쳐왔냐면 그때 당시 이제 그 구리랑 막 이런 거 훔쳐와야 돼.
그치, 그치. 어.
구리는 뭐 훔치고 거기 저기 산 너머 뭐, 뭐 어디, 어디 마을에 가서 야밤에 자는 집 가서 가마 뚜껑 다 훔쳐온 거야. 알루미늄이잖아. 응?
어, 그렇지.
응. 근데 알, 어, 알루미늄인데, 어, 거긴데, 이거 솥까지 빼면은 거기 저기 뭐야, 내일 아침 밥, 뭐, 어, 그래도, 그래도 그거는 약간, 어, 여자들이니까 내일 아침 일어나면 이 집이 밥 먹어야 되는데 밥솥까지 없으면 여기다 무슨 바게트 덮던지 뭐 덮으라도 끓여 먹어야 되니까 뚜껑을 몇 집 돌아다니면서 그 가마 뚜껑을 몇 개 훔쳐온 거야.
북한은 가마가 다 알루미늄으로 돼서 바짝바짝바짝한다. 밥 못 먹어. 음, 못해. 양심이 있어서. 응,
그걸 훔쳐다가 알루미늄 바꿔가지고 이제 밀가루를 구해가지고 그리고 밀가루를 좀 팔아가지고 기름 싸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그 중대에서 이제 그 튀운 거야 이거를.
응,
근데 나는 갑자기 내가 그걸 그런다는 걸 알- 알았으면 내가 미치지. 왜 얘네 잡히면 내가 내일이 저녁하는 공간이라도 내가 이제 정치돈이기 때문에 내가 책임진다고.
응, 그렇지. 그렇지.
너네 중대 애들이 이, 이, 이게 이게 뭐 있다 이딴 것들이냐 이렇게 된다고.
어, 어.
근데 이제 들키지 않고 이제 이, 이것들이 어 했는데 그것도 이제 훗날에 편지를 통해서 내가 아는 거야.
뵀으니까 다행이지. 아휴,
어 부소대장이란 내가 이제 내한테 편지 왔는데 어, 정치동지 그거 그때 그 저기 어 가마 뚜껑 몇 개 훔쳐가지고 애들이 그렇게 해서 그렇게 내가 펑펑 울었다.
그 생각해도 눈물 울컥하죠.
펑펑 울었다 진짜. 그래서 야 정말 내가 그 걔네들이 그렇게 해가지고 가져온 까베기를 먹으면서 내가 이제 저녁 기차 타고 왔거든. 그래서 나는 직접 훔치는 데는 이제 동참은 못 해봤지만.